네, 안녕하세요. 이지스적 생각 공모전에 참여한 토주주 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세 이미지는 하나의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네. 정답은 조각 투자 상품입니다. 요즘 MZ 세대로부터 투자 인기를 받고 있다고 하고 이 조각 투자 상품은 유형 자산과 무형 자산의 일부 지분을 소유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시대가 변하듯 투자 상품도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은 어떨까요? 부동산은 단위 매매가 큰 자산입니다. 물론 리츠나 부동산 펀드, P2P 투자 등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있지만 어느 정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 투자 시장에 필요한 상품은 무엇일까요? 저희 토주주는 이 질문에 대해 그동안 관심과 소외되어 온 저층 주택지를 투자 상품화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궁극적으로 제안하는 것은 로컬 조각 투자입니다. 먼저 서울시 주거지의 40%나 되는 저층 주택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저층 주택지는 세입자는 2030 세대인데 반해 가구주는 50대를 필두로 한 중장년층이 대부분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층 주택지의 문제점은 노후화된 물리적 환경입니다. 이런 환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는 관리 시스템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가구주 개개인이 관리를 해야 하며 관리를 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이에 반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아파트는 관리사무소, 분양대행사 등 전문 관리업체를 통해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약하자면 저층 주택지의 시장 투자 잠재력은 높지만 관리 문제로 인해 주택이 노후화되고 정주 환경이 열악한 구조입니다. 이는 곧 빌라 투자의 수요를 감소시키고 환금성을 낮추는 거래의 비효율성을 만들어냅니다. 저희는 이러한 악순환 고리를 끊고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한 솔루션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먼저 저층 주택지는 투자 상품으로서 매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층 주택지에 유동성을 부여하고 용적률을 추가로 확보하고 지역의 개발 호재 및 개발을 통해서 자산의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층 주택지는 현재 그리고 기존 필지 혹은 세대를 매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저희 토주주는 저층 주택지의 부분 소유권을 매매할 수 있는 방식을 새로 도입하고자 합니다. 이 투자자의 타겟층은 기존 저층 주택지의 임차인, 가구주, 그리고 소액으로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성된 투자자들은 유동화된 저층 주택지를 거래 플랫폼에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주주 커뮤니티를 통해 지역 개선에 대한 안건을 제안하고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토주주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거래의 허들을 낮춘 저층 주택지를 누구나 투자하게 하는 것, 그리고 이 투자를 통해서 저층 주택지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저희는 두 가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첫째, 거래소 플랫폼을 제공하고, 둘째, 주주 커뮤니티를 제공합니다. 이 이원화된 구조를 통해서 토주주 플랫폼은 two track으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는 자산 유동화를 통해 거래소에서 누구나 쉽게 저층 주택지를 거래할 수 있는 1단계가 있고, 2단계는 주주 커뮤니티를 통해서 지역 개발 사업에 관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더 원활하게 설명하기 위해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2층 제2종 일반 주거 지역 중에서 노후도가 높고 접근성이 좋은 용답동 일대를 선정하였고, 토주주의 가입자 확보를 위해 기존 건물주를 모집하였습니다. 이렇게 모집된 건물주는 토주주 플랫폼을 통해서 두 가지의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묶여있던 자산을 현금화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 관리 없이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즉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토주주를 통해서 건물주들은 신탁사의 부동산을 매각하고, 이 매각된 부동산은 DABS 발행을 통해서 토주주 플랫폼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자산 유동화 방식 중 DApps를 선택한 이유는 먼저 부동산 펀드의 경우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금성이 낮은 단점을 갖게 되고, 리츠의 경우 상장 과정에서 각종 규제나 절차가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 부동산 유동화 수익증권인 DApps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여 간소화된 절차 안에서 실시간으로 직접 거래가 가능하며 또한 smart contract 기능을 통해서 주주 커뮤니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행된 DABS는 DABS를 발행하기 전에는 먼저 감정평가 과정을 거치고 그 후 금융위 규제 샌드박스 심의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렇게 통과된 DABS는 토주주를 통해서 공모 시작에 들어갑니다. 토주주를 통해서 투자자들은 지역에 손쉽게 마치 주식처럼 투자할 수 있습니다. 또한 1년에 한 번씩 신규 주택지를 유상증자를 통해서 추가로 자산을 편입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상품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인 주주 커뮤니티를 통해서 주주들은 의견을 제안할 수 있고 주주총회에 참석할 수 있으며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저층 주택지의 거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거래 구조의 혁신을 통해서 저층 주택지의 투자 활성화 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저희는 저층 주택지의 매매 단위를 바꿈으로써 저층 주택지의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토주주는 기존에 고착화된 부동산 시장을 보다 민첩하고 유연하게 만들 것입니다. 토주주는 임대 구조의 혁신을 통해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인식을 전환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지스와의 시너지 포인트는 토주주는 이지스의 전문성을 통해 투자 상품을 더 나은 상품으로 진화시킬 수 있고, 이지스는 토주주를 통해 투자 상품의 다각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또한 MZ세대 등 젊은 투자자 유입이라는 이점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토주주는 사실 저와 저의 팀원 노소정 양이 가장 필요로 하는 상품입니다. 투자에 관심이 많고 MZ세대이자 2030인 저희 팀원들은 다양한 재테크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 재테크와 달리 부동산 투자는 굉장히 시장의 거래의 벽이 높아 보였습니다. 누군가는 몇몇은 이런 거래의 허들을 뛰어넘어서 시장에 참여할 수 있지만 저희는 이 거래 구조를 좀 개선하여 누구든 신속하고 편안하게 부동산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주주는 토지주를 모집합니다. 누구나 토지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토지주는 곧 지역의 투자자로 로컬의 주주로 전환이 됩니다. 이 주주들은 커뮤니티를 통해 지역 개발에 새로운 혁신을 일으킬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토지주로 거듭나는 슬기로운 방법 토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어봤습니다. 같이 세 번째 발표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도 가져볼 텐데요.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질문하실 때 소속과 성함도 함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 이용관입니다. 너무 잘 들었고요. 그 저층 주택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저도 많이 공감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좀 궁금한 게 이거를 그 증권화 했을 때 이제 그 유동화 시키기는 좋은 반면에 지금 이제 저층 주택지라는 곳이 좀 사이즈도 작고 또 주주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주주 구성도 좀 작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증권화 시켰을 때 우려가 다들 이제 가격을 좀 높이려는 어떤 방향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조작이 쉬운 그런 사이즈나 환경이 아닐까 싶어서 좀 그 부분은 어떻게 이렇게 예방책이나 뭐 그런 게 있는지요?
저희가 이제 잠재 투자 타겟층으로 삼는 게 기존의 임차인, 그리고 가구주, 그리고 새로 신규 투자자인데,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가치가 고평가된 상품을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손쉽게 거래를 하기가 어렵다는 일단 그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서 사실 저희의 생각은 오히려 저층 주택지의 상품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적정가를 공모해서 오히려 거래를 활성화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은 그런 식으로 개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서울대 김경민 교수인데요. 그러니까 배경 자체는 그는 저층 주거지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꾸고 싶은 건데, 그리고 저는 이제 그 vehicle로서 DABS 활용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유동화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근데 문제가 지금 보시면 구역 자체가 좀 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근데 이게 사실 안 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왜냐하면 서울시에서 하는 것 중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있어요.
네.
비슷한데 연이은데 묶어가지고 하면은 뭐 인센티브 주는 게 있는데, 그게 말은 되게 쉬운데 가구주들이 잘 활용을 안 해, 그 호응을 안 해서 좀 늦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뭔가를 일으키고 싶은데 DApps도 투자자를 해서 모았어요. 모았는데 이게 만약에 이게 실질적으로 개발이 만약에 늦어진다고 하면은 언젠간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기간 동안에 투자자한테 인컴을 줘야 할 텐데 그게 약간 되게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 안에서 계속 거래만 일어나다가 보면은 모르겠어요. 이건 제 생각인데 오히려 가치만 더 올라가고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괴리 같은 것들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가구주들한테 어떻게 이 사람들을 이 안으로 플랫폼으로 들어오게 할 수 있는 인센티브나 그런 게 좀 있나요?
일단은 저희는 이 투자를 통해서 저층 주택지의 전반적인 환경을 좀 개선하고자 했는데, 그렇게 일단 상장을 통해서 투자가 활성화되면 주거 정주 환경이 좋아질 것이고, 그거 자체로서 이제 임차인이 더 들어옴으로써 기존의 공실률이 뭐 예를 들어서 뭐 10%였다면 5% 내지 3%로 더 줄이는 방식을 통해서 그런 상품의 수익성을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제가 잘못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그럼 밀고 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거기를 리모델링하는 방식인가요? 지금 말씀하신 게?
저희는 사실 그 방법을 굉장히 좀 스펙트럼을 넓게 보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은 이제 우리 리모델링부터 시작해서 뭐 용적률이 미달인 지역은 증축이나 신축을 통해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린 주주 커뮤니티를 통해서 그 일부 뭐 지역이 하필될 수도 있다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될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하고자 저희는 이제 커뮤니티를 기존에 있는 뭐 카사나 그런 어플들과는 다르게 그 커뮤니티의 역할이 저희 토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만 한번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추가 질문을 네네.
오늘 이제 심사위원분들 중에 이제 부동산 전문가들도 많으시고 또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신 분 저를 비롯 포함해서 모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참신하게 보이긴 하는데 그 한편으로는 이런 어떤 그 투자 플랫폼을 뭐 부동산 개발과 관련해서 이 공간과 부동산의 가치를 올리는 게 그건 궁극적인 목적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플랫폼은 거래를 활성화함으로써 근데 기존의 저층 주택들을 어떤 거래를 유동화를 하고 그걸 활성화를 할 수 있다는 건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함으로 해서 이 공간에 가치가 어떻게 올라가는 건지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예를 들어 신규 뭐 신축 건물이라든지 신규 개발을 하는 경우에는 많은 그 소규모 투자자들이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좀 유동화를 할 수 있음으로 해서 좀 fundraising 좀 쉽게 한다든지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이 경우에는 가령 예를 들어서 예를 드신 용답동 블록 같은 경우에 이런 자산 유동화를 통해서 거래가 활성화되면은 용답동이 더 개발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는 건지, 그 부분이 이 거래 활성화의 그 미래 다음 단계가 어떤 부분인지 좀 궁금했습니다.
어, 저희 이제 토주주가 조금 생각하는 저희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은 이제 기존의 투자자들과 외부 파트너사를 또 연결을 하는 연결을 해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용답동처럼 상장을 했지만 뭔가 용적률을 더 확보하기 어렵거나 추가로 뭔가 신축이 어려운 그런 대상지에서는 그래도 조금의 리모델링이나 뭐 거리 활성화를 제안한다던가 하는 그 전문가 컨설팅을 통해서 또 다른 투자 상품을 좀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솔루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쉬는 시간. 끝나면 바로 쉬는 시간.